전정신경염의 본질은 전정신경 주변의 염증과 부종입니다. 하지만 이 염증을 유발하는 근본 원인이 개인의 체질적 특성과 자율신경 불균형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소양인처럼 머리로 열이 잘 올라가는 체질은 머리, 귀, 뇌 쪽으로 염증이 잘 발생합니다. 열이 몰리며 염증이 쉽게 발생합니다. 스트레스와 과로는 교감신경 항진, 간과 심장, 폐, 머리로 열을 올리고 전정신경 주변의 미세부종과 염증 증가로 이어집니다. 한의학적 치료는 네 가지 방향으로 진행됩니다. 침과 약침 치료는 상체의 열을 내려주고요. 전정신경 주변 미세 혈류를 개선하며 목 주변 근육을 이완시키고 교감신경을 안정시킵니다. 한약 치료는 체질과 증상에 맞추어 열을 내려 염증을 완화하고 스트레스를 조절하며 전정기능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처방을 사용합니다. 식이조절로 열과 염증을 키울 수 있는 음식은 줄이고 수분대사와 염증 조절을 돕는 식단을 권장합니다. 추나요법으로 목, 접형골, 턱관절을 교정하여 귀로 들어가는 신경과 혈류 흐름을 안정시키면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전정신경염은 갑자기 찾아오지만 정확한 진단과 치료 방향을 알고 접근하면 회복이 잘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.